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나는 본다. 한밤의 기도 속에서 메마른 입술을 깨문 채 정의로운 세상을 갈망하는 사람들을, 세상이 등을 돌려도 오히려 더 단단히 더 정직히 스스로를 다스리는 자들을. 그들은 화내지 않고 불의에 기꺼이 맞선다. 피하지 않는다. 그 갈망이 자신을 갈라버릴지라도 의로움이란 이름으로 다시 일어난다. 그것은 어떤 이념이 아니며 어떤 이상이나 법조항도 아닌 것이다. 의라는 것은 자신이 더럽혀지지 않으려는 고독한 싸움이다. 하늘 아래서 부끄럽지 않으려는 몸부림이다. 그들에게 세상은 말한다. 그렇게 해선 이기지 못해. 그러나 그들은 이미 이겼다. 자기를 팔지 않았으므로. 나는 그들을 기억한다. 가장 약해 보였으나 가장 강했던 그들. 그들은 무너질지언정 굽히지 않았고 울었으나 물러서지 않았다. 나는 그들을 위해서 이 길을 택했다. 그리고 말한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라.